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에는 비옥한 땅인데 주변은 사막이에요. 그래서 왕이 늘 그 비옥한 지대를 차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세계 최초로 문자가 만들어지는데 수메르라고 하는 민족이요. 강가의 진흙에다가 물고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새기던 것이 문자화가 돼요. 그것을 쐐기 문자라고 하고 이것이 바로 쐐기 문자입니다. 자, 수메르인들이 쐐기 문자를 만들고 세계 최초의 법전인 함무라비 법전을 만들고 산 땅이 이 땅인데요. 이때 BC 600에서 900년 사이에 강력한 민족이 나타나는데 전쟁에 능한 민족, 또 아주 잔인함으로 유명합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은 군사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다 목을 잘라 죽였기 때문에 이 군대가 지나가고 나면 해골의 골짜기가 이렇게 쌓여졌다라고 성경에도 나와 있는 민족, 바로 앗수르, 아시리아입니다. 이 앗수르는요, 그 땅을 차지하면서 니느웨 사르곤이라는 왕궁을 짓고 살았는데 지금 오신 이곳이 바로 님루르라고 하는 북서 왕궁의 왕궁 벽화를 뜯어갖고 온 겁니다. 오리지널입니다. 자, BC 2865년 전에 지금 벽화입니다. 오리지널 벽화고요. 우리 선생님 죄송하지만 이쪽 파트 한 발자국씩만 뒤로 해주시면 뒷분들이 좀 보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기도 오지 마시고 뒤로 예, 고맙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 벽에 있는 것이 종교화입니다. 그 당시 왕의 권위를 나타내는 것이 백발 모자, 높은 모자와 수염이에요. 위엄을 상징하고 권위를 나타내는데 이 왕이 그 뒤에 보니까는 날개 달린 사람이 이들의 수호신입니다. 라마슈라고 하는 이들의 수호신이고요. 신의 손에 보니까 열매, 신성의 열매가 왕에게 이렇게 향해지고 있어요. 나의 신이 나에게 지금 축복해주는 blessing하는 장면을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들의 신을 symbolize, 상징적으로 지금 표현을 했어요. 새 안에 사람이 이렇게 모습이 보이지요. 그 다음에 이것이 신성의 나무고요. 그래서 이 종교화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것이요. 근데 2800년 전에 재미있는 것은 그 사막 한가운데서 뭘 신었죠? 샌들. 네, 지금 신어도 손색이 없는 샌들을 2800년 전에 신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에 보면은 팔찌, 목에는 목걸이, 귀에는 귀걸이, 장신구의 유래를 보실 수가, 기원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요건 뭐겠습니까? 요거는 네. 아니, 역시 가사 선생님이십니까? 네. 핸드백의 기원을 이 땅에서, 메소포타미아 이 땅에서 2800년 전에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수르의 왕궁 입구를 짓던 소신입니다. 예. 만지시는 거나 기대시는 것만 안 하시면 됩니다. 예, 만지시는 거나 기대시는 것만 안 하시면 돼요. 네. 자, 프랑스군이 이제 이 고적지를 파손하면서 운반을 해와야 되는데 너무 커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깍두기 썰듯이 쓸어가지고 배에 균형을 맞춰 싣고 와가지고 다시 붙여놓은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수르의 수호신인데 얼굴은 사람이고 몸은 동물인데요. 부위마다 동물이 달라요. 그래서 발을 보시면 발은 소, 몸은요 말, 날개는 독수리. 그래서 힘 있는 동물은 제일 먼저 우리의 신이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 아수르의 수호신. 라기시 성은 이중 성벽을 가지고 있는 성이었는데 아수르의 8만 명이 되는 군사들이 진을 치고 있다가 1년, 2년, 3년. 그래서 안에 있는 사람들이 먹을 게 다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복하게 되지요. 그래서 보면은 아수르의 군사들이 막 지금 타고 올라가는 모습, 화살 던지는 모습, 창 던지고 돌팔매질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 돌으셔서 이쪽으로 잠깐 보시면요. 예, 좋습니다. 예. 여기가 조금 불이 나가가지고 좀 어둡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대 팔레스타인의 유다 왕국 중에 큰 성 중에 하나인 라기시라는 성을 BC 701년에 아시리아의 왕인 산헤립이 침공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 이 산헤립의 침입은 In the Bible 성경에 있는 내용을 증명해주는 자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발견됨으로 인해서 기독교의 구약의 성경의 내용을 인정해주는 자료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사람들에게 떠나서 회개하라고 외쳐라. 요나가 무서워서 도망가다가, 그쵸? 저 어릴 때 굉장히 좋아하던 이야기인데 이 동네가 바로 그 왕국의 벽화입니다. 니느웨 왕국. 그 당시 가장 화려한 문화와 가장 발전이 되었던 문명의 도시가 바로 니느웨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니느웨 왕이었던 이 아슈르나지팔은요, 사자 사냥이라든지 사냥을 굉장히 좋아해서 자신의 문서판에 뭐 몇 마리, 뭐 몇 마리 이거 적어놓는 게 일과였을 정도로 그렇게 사냥을 좋아했다고 그래요. 이 방의 이름은 왕의 사자 사냥이라는 방인데요. 왜 이 왕이 사냥을 좋아했냐면 그 시대에 리더십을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워낙 전쟁이 끊임없기 때문에 여봐라, 내가 이렇게 강하다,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될 그런 정기적인 축제나 어떤 행사로 그 당시 사자사냥이라든지 사냥을 많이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왕은 화살을 쏘고 있고요. 왕의 보디가드들은 왕의 사각지대, 왕이 지금 보이지 않으니까 사자가 붙이면 큰일이잖아요. 사각지대를 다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사자들 딱 보시면은요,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좋아하시죠? 우와, 그죠? 뭐가 좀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할까요? 사자라는 동물은요, 암컷과 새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수컷은 한 마리, 그래서 왕중 왕을 가린다라고 그러지요. 근데 이 갈기가 있는 사자가 대부분 수컷이잖아요. 이게 뭐냐면 대부분 수컷인데 그럼 어떻게 된 거냐? 이 왕이 자신의 사자 사냥을 위해서 미리 그 근동에서 중동에서 잡아다가 가두어 놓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보면은 우리에서 나오는 사자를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세요. 우리에서 사자가 엉금엉금 나오고 있고요. 어린 소년이 우리문 열어줬는데 자기 잡혀먹으면 안 되니까 방패로 자기 몸을 다 가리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한국 분들이 구글을 했는데요. 이게 그림인지 글인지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BC 4세기경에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침공해서 왕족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이집트는 그 당시 왕들, 제사장의 역할을 했던 왕들이 사용하던 히에로글리프스라고 하는 신성 문자가 있었고, 또 민간인들이 사용하던 평민들이 쓰던 데모틱이라는 문자가 있었는데, 이 왕족들이 다 죽고 나니까 읽을 줄도 쓸 줄도 어떻게 뭐 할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폴레옹이 이집트 원정을 가서 이집트의 나일강 지역에다가 줄리앙 요새를 짓겠다고 땅을 파다가 이 돌을 딱 발견합니다. 딱 나폴레옹이 보기에도 뭔지 모르지만 굉장히 이게 중요한 돌인 것 같아서 언어학자에게 해독을 하라고 하고, 프랑스의 샹폴레옹이라는 학자가 실마리를 풀어요. 자, 이거 보시면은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요. 자, 이거는 희랍 문자입니다. 왜냐하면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정복하고 나서 프톨레마이오스라는 왕조가 생겨요. 그리스, 예, 조금 뒤로요. 그리스인, 마게도냐인, 그 이집트 귀족에게 정치를 의뢰합니다. 그래서 희랍 문자가 그 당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사용하던 문자였고요. 이것이 데모틱이라는 문자고, 이것이 바로 히에로글리프스라고 하는 상형 문자입니다. 그래서 프톨레마이오스가 왕이 된 지 1년 되는 해를 송축해서 만든 송덕비문인데 내용은 같은 내용이에요. 샹폴레옹이 이거를 만만하니까 먼저 읽어보고 이것을 읽어보니까 내용이 동일합니다. 아, 그러면 이것도 동일하겠다. 근데 문제는요, 돌판이 무너져가지고 어디가 시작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시작인지 여기가 시작인지도 알 수가 없어요. 이때 토마스 영이라고 하는 영국의 물리학자가요, 여기 동그라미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이집트인들의 동그라미가 죽어도 죽지 않고 늘 환생하는 미라가 된 파라오의 이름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그 실마리를 가지고 샹폴레옹이 해보니까 맞더랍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다른 문자지만 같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 로제타라는 돌에 의해서 사라진 문자, 그리고 사라진 문화를 되찾게 되는 귀중한 자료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세계 최초의 토막살인이 아닌가 싶어요. 30토막을 냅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방에 던져버려요. 자, 그 여동생이자 부인이었던 이시스가 남편이 죽은 것을 알고 사방팔방을 찾아다니면서 한 조각씩 한 조각씩 해서 모으는데 아무리 찾아도 한 조각을 못 찾겠는 거예요. 엉엉 울면서 신에게 남편 좀 살려달라고 하니까 신이 얘기해요. 그 신도 참 힘이 없지요. 몸이 완전하지 못해서 못 살린다고. 그 대신 너의 남편을 생명의 신으로 만들어주고 너를 생명의 수호신으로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 사람이 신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사람이 죽으면 미라 만들 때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지요? 심장. 이 사람이 심장을 저울질해요. 한 손에는 저울, 한 손에는 깃털. 그래서 심장이 딱 오면은 저울에 두고 한쪽에는 하얀 깃털을 내려놓습니다. 심장이 깃털보다 무거운 사람은요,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라 환생이 안 되는 겁니다. 심장이 가벼워지만 깨끗한 양심의 사람으로 이 환생에 간다는 이 전설의 신화에 있는 오시리스와 그의 가족들, 부인과 남동생을 보실 수가.